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음의 평화를 찾는 법, 근심과 걱정을 없애는 현명한 방법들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여러분이 일상에서 느끼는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이고 마음의 평화를 찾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일상생활에서 크고 작은 스트레스를 경험합니다. 직장이나 학교, 가정에서의 문제, 건강 문제, 미래에 대한 불안 등 다양한 요인들이 우리를 걱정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걱정은 우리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러한 근심과 걱정을 없애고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을까요? 여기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명상을 시작해 보세요. 명상은 마음을 가라앉히고 집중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매일 10분에서 15분 정도의 짧은 시간이라도 좋으니 조용한 장소에서 눈을 감고 깊고 천천히 호흡해 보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데 집중하면서 마음을 비우고 현재에 집중해 보세요. 명상은 우리의 마음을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마음의 평화를 찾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둘째, 규칙적인 운동을 생활화하세요. 운동은 우리의 몸을 건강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기분을 좋게 만듭니다. 매일 조금씩이라도 걷기, 조깅, 요가, 스트레칭 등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찾아 규칙적으로 해보세요. 운동을 통해 엔도르핀이 분비되면 우리의 기분이 좋아지고 걱정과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셋째, 충분한 수면을 취하세요. 수면 부족은 우리의 정신적, 신체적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가지세요. 잠자기 전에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사용을 줄이고 따뜻한 물로 샤워를 하거나 책을 읽는 등 편안한 환경을 조성해 보세요. 충분한 수면은 우리의 뇌를 재충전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넷째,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세요. 우리의 생각은 우리의 감정과 행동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들 때는 그것을 인식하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바꿔보세요. 예를 들어 나는 실패할 거야 라는 생각 대신 나는 노력하고 있고 최선을 다할 거야 라는 생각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생각은 우리의 마음을 안정시키고 자신감을 높이며 마음의 평화를 찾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다섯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매일 자신이 감사한 것들을 생각해보고 적어보세요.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오늘의 좋은 날씨, 친구와의 즐거운 대화, 맛있는 음식 등 감사한 순간들을 떠올리며 감사의 마음을 표현해 보세요. 감사하는 마음은 우리의 마음을 풍요롭게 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증가시킵니다. 여섯째, 타인과의 연결을 중요시하세요. 가족, 친구, 동료들과의 건강한 인간관계는 우리의 정신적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서로의 감정을 나누고 지지하고 도움을 주고받는 관계를 유지하세요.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할 때도 있지만 타인과의 교류를 통해 얻는 정서적 지지와 유대감은 우리의 마음을 따뜻하게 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일곱째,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세요. 너무 큰 목표를 세우면 이루지 못했을 때 좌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작은 목표부터 하나씩 이루어 나가면서 자신감을 쌓아보세요. 목표를 이루었을 때는 자신을 칭찬하고 보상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현실적인 목표 설정과 성취는 우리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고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덟째, 자연과 가까워지세요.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면 우리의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듭니다. 산책을 하거나 공원에서 시간을 보내거나 산에 오르거나 바다를 보러 가는 등 자연과의 접촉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아보세요. 자연의 아름다움과 고요함은 우리의 마음을 치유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어넣어 줍니다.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세요. 우리는 때때로 자신에게 너무 가혹할 때가 있습니다. 자신의 부족함이나 실수에 대해 지나치게 자책하기보다는 자신을 이해하고 용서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은 마음의 평화를 찾는 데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오늘은 마음의 평화를 찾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이 방법들이 여러분의 일상에 작은 변화라도 가져다 주길 바랍니다. 근심과 걱정은 누구에게나 있는 것이지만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삶의 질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 마음의 평화를 찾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길 응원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